찬송가 87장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주님 입으신 그 옷을 참 아름다워라. 그 향기 내 맘에 사무쳐 내 기쁨 되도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는 쓰라린 고통을 다 견디셨도다. 주 지신 십자가 대할 땐 나 눈물 흘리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님 입으신 귀한 옷 나 만져보았네. 내 발이 죄악에 빠질 때 주 나를 붙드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주 내 주님 영광의 옷 입고 문 열어 주실 때 나 주님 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살겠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찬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세계 여러 나라에 나가 선교하고 있는 선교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이 주신 권력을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사용하여서 나라를 운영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하나님이 기뻐 쓰시는 그런 나라가 되고 더 많은 선교사님을 후원하고 보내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12월에 진행 중에 있는 행나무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나라가 하나님이 기뻐 쓰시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세계 여러 나라를 돕고 또 선교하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이 주신 권력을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대로 이 나라를 운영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루속히 통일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통일을 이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가 하나님을 위하여서 더 많이 수고하고 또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세계 여러 나라에 나가 선교하고 있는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는 사역이 잘 되게 하여 주시고 많은 제자를 하나님 아버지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선교사님들의 수고와 노력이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나라가 더 많은 선교사님을 보내고 또 후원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더 많은 선교사님을 후원하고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행나모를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순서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이 행나무를 통하여서 VIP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는 하나님 아버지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이번 행나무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45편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45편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편 45편은 왕의 결혼식에 부르는 축하의 노래입니다. 결혼식의 주인공은 신랑과 신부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노래도 앞부분은 1절부터 8절까지 신랑인 왕에 대하여 노래하고 있고, 뒷부분 9절부터 15절까지는 신부인 왕후에 대하여 노래하고 있습니다. 신랑과 신부의 관계는 성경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과의 관계를 묘사할 때 사용합니다. 구약 성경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신랑과 신부로 설명하고 있고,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과 교회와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로 묘사합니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며 시편 45장을 통해서 신랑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기대하고 묵상하면서 신부로 기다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와 또 신랑인 왕을 위한 우리의 마음이 어떠해야 하는지 묵상하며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랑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묘사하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먼저 2절에 사람보다 아름다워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심과 참 인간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선지자로, 선생으로, 의인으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그들이 예수님을 참 하나님으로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반대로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을 믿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베풀어 주신 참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없습니다. 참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과 참 인간으로 믿는 믿음이 신랑을 기다리는 우리의 참 믿음의 고백이 되어져야 합니다. 참 하나님과 참 인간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시는 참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거할 처소를 준비하러 올라가셨습니다.
다시 오시는 신랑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아름다운 일들을 기억하고 찬양하는 것이 믿는 신자에게 주어진 큰 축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은혜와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삶 가운데 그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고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어떤 일을 우리를 위해서 행하셨는지 기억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다시 한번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행하신 아름다운 일들을 기억하고 묵상하며 찬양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구원의 은혜가 우리 삶을 온전히 변화시키는 그 축복을 풍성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3절과 5절에 용사의 칼과 화살이 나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어떤 신랑으로 오시는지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용사의 칼과 화살은 승리자를 의미합니다. 즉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정복자로 오시고 또한 심판하시는 심판의 왕으로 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왕들은 예수님 앞에 엎드려지고 예수님의 통치는 영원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성도는 세상에서 겪는 억울함과 세상의 핍박과 협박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굴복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으로부터 받은 우리의 억울함과 우리의 고통을 되갚아 주시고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는 왕국으로 우리를 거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결말을 아는 우리는 그 어떤 위협과 두려움 속에 굴복할 필요도 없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고 있는 지식이 우리를 참 자유케 하고 평안하게 할 것입니다. 만왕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찬양함으로써 세상을 이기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7절에 신랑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는 공의로우신 왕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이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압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다면 신랑이신 예수님께서 좋아하시는 정의를 행하며 예수님께서 싫어하시는 악을 멀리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아름다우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다시 오십니다. 세상을 이기시고 세상의 통치자로 우리에게 오십니다. 예수님에 대한 바른 지식과 믿음의 고백과 찬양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좋아하시는 정의를 행하며 싫어하는 악을 멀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9절부터 신랑을 맞이하는 왕비에 대해서 찬양하는데, 찬양 가운데 한 가지 권면하는 것이 있습니다. 10절에 내 백성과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 것을 권면합니다. 내 백성과 아버지의 집을 잊고 오로지 신랑 되시는 왕을 사모하고 경배하라 하십니다. 그렇게 할 경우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왕궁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과 아버지의 집이라는 것은 우리가 나고 자란 곳을 말합니다. 우리가 나고 자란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세상입니다. 그곳에서는 스스로가 왕이 되어서 살았던 죄인의 삶입니다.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이하는 신부는 이 세상을 잊어야 합니다. 옛 습관과 과거의 죄인된 삶을 청산해야 합니다. 옛 습관을 벗어버리고 죄인의 삶을 청산하는 방법은 성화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삶을 잊어버리는 것, 옛 삶을 청산하는 성화의 삶이 신랑이신 예수님만을 오로지 사모하고 경배할 수 있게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오로지 예수님만을 사모하고 경배하지 못하는 것은 과거의 삶을 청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삶을 잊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모하고 경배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과거를 잊지 못하면, 과거의 삶을 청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화의 삶을 살지 않으면 기쁨과 즐거움으로 왕궁으로 인도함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신부로서 왕궁에 들어가는 자는 세상의 삶을 잊어버리고 오로지 예수님만을 사모하고 경배하는 신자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이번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신랑으로 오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신부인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사모하고 경배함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자유와 평강으로 충만하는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유일하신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보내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신랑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신부로 맞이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신부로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오직 예수님만을 사모하고 경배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옛 삶을 청산하고 옛 삶을 잊어버려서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 크리스마스는 오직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아름다운 일들을 감사하며 찬양하며 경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이긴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 이상 세상이 주는 고통으로부터 하나님 슬퍼하고 힘들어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자유와 평강이 우리를 자유케 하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또 많은 사람들, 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